안녕하세요. 세종시 부동산의 모든 정보 몽땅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세종시에서 가장 많이 팔린 아파트 단지 어디일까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세종시 아파트 실거래 거래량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기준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국토부 실거래 사이트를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기준 면적은 전용 면적 육십 초과부터 전용 면적 팔십오 이하까지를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인 단지는 가재마을 사단지 센트레빌로 총 육십오 건. 평균 거래 가격은 사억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평당 가격은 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가재마을 사단지는 총 세대수 천육백이십삼 세대로 전용 면적 칠십사 제곱미터가 삼십 건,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가 아홉 건으로 주로 거래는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 이십구 평형에서 보였습니다. 다음은 범지기 마을 십 단지 푸르지오 아파트가 총 오십사 건으로 평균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전용 면적 칠십사 제곱미터가 십육 건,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가 삼십팔 건으로 주 거래는 삼십사 평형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은 가온마을 일 단지 힐스테이트 사십칠 건 평균 가격 오억 팔천만 원으로 평당 가격은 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 전용 면적 칠십사 제곱미터에서 십삼 건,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에서 삼십사 건이 거래되었습니다. 가온마을 일 단지는 초, 중, 고등학교가 인접한 단지로 단지 내 커뮤니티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세종시 명품 브랜드 대단지입니다. 작은 평형부터 대형 평형까지 고르게 형성되어 있어 투자 가치가 높은 단지로 이를 증명하듯 매년 세종시 거래량 선두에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다음은 새뜸마을 사 단지 캐슬 앤파밀리에입니다. 총 사십오 건 거래되었고 평균 가격은 육억 이천만 원이며 평당 가격 천팔백이십만 원입니다. 새뜸마을 사 단지는 거래 건수 모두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거래로 삼십사 평형 타입으로 구분하면 최고 거래량을 보인 단지입니다. 다음은 총 사십이 건의 거래 평균 가격 오억 사천만 원으로 가재 마을 십이 단지 중흥 S클래스 센텀파크입니다. 모든 거래 건수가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거래건으로 천삼백칠십일 세대 대단지답게 많은 거래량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가온마을 삼 단지 한신더휴 아파트입니다. 총 거래건은 사십일 건, 평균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으로 이 생활권에서는 다소 저렴한 평균 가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입별로 거래량을 보면 전용 면적 칠십오 제곱미터에서 이십삼 건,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는 십팔 건으로 평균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 평당 가격은 천칠백만 원으로 확인됩니다. 다음은 가락마을 팔 단지 고운뜰 아파트입니다. 총 삼십구 건이 거래되었고 평균 가격 삼억 구천만 원으로 가장 저렴한 평균 가격으로 확인됩니다.
최고 거래량 아파트 단지 중에서 유일하게 고운동 아파트이고요. 다음은 가온마을 사 단지 이편한 세상입니다. 총 거래건은 삼십팔 건, 평균 가격은 육억 팔천만 원으로 순위에 있는 아파트 단지 중에서 평균 가격이 가장 높은 단지이며 평당 가격은 이천십만 원으로 유일하게 이천만 원대로 확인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전용 면적 팔십사 기 중 가장 많은 거래량을 보인 단지가 가온마을 사 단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가온마을 사 단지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평균 가격 육억 사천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총 삼십칠 건 거래된 단지는 새롬동 새뜸마을 일 단지 메이저시티 아파트가 평균 가격 육 점 칠구억에 새뜸마을 십삼 단지 트리쉐이드가 평균 가격 육 점 일억에 거래되었습니다. 새뜸마을 십삼 단지 트리쉐이드 아파트는 전용 육십구 타입이 이십삼 건, 전용 면적 팔십사 타입이 십사 건으로 확인됩니다. 마지막으로 호려울마을 팔 단지 중흥에코시티 아파트가 삼십육 건 평균 가격 육억에 거래되었습니다. 순위 아파트 중 삼생활권 유일한 단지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아파트 중 전용 육십이 초과 팔십오 이 이하 아파트 실거래 거래량 알아보았습니다.